안녕하세요. 은채 야생화 농원입니다. 오늘 몇 가지 올려볼게요. 첫 번째는 백화등이에요. 수형철 써가지고 어 제가 좀 꽈봤는데 맨듯한 것보다 수형 조금 잡아놓으니까 보기는 더 낫네요. 굵기는 볼펜 굵기보다 더 굵습니다. 이렇습니다. 가격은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입니다. 이만 사천 원. 다음은 실잔대, 실잔대. 예쁘죠? 월동 잘 되고요. 본, 번식도 잘 된답니다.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실잔대 오천 원, 오천 원입니다. 다음은 향유, 향유. 이건 시로 번식됩니다. 향유. 한 개 개당 삼천 원인데요. 두 개 하시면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한 개 삼천 원, 두 개 오천 원, 향유. 두 개 오천 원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 포트. 다음은 청하수부쟁이, 청하수부쟁이. 얘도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습니다. 개당 오천 원, 개당 오천 원입니다. 월동 잘 되고요. 두 개 하시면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두 개 팔천 원, 한 개 오천 원입니다. 다음은 미니 분홍찔레, 미니 분홍찔레입니다. 미니 분홍찔레 사천 원입니다. 미니 분홍찔레. 지금 꽃이 한 개 폈고 한 개 또 피려고 준비 중이네요. 이만, 이게 사천 원, 죄송합니다. 사천 원. 미니 분홍찔레 사천 원. 그 다음은 담쟁이입니다. 담쟁이, 어, 담쟁이 지금 굵기가 이렇습니다. 보펜 굵기보다는 조금 가느네요. 분재용으로 작게 키워보려고 제가 분에다가 한번 심어봤습니다. 분하고 포함해가 칠천 원입니다. 담쟁이 칠천 원. 담쟁이 칠천 원입니다.
다음은 비비추, 좀 비비추입니다. 좀 비비추 개당 만 이천 원, 두 개 하시면 이만 원 해드리겠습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음, 얘는 미니 제주 무늬 비비추거든요. 얘도 개당 만 이천 원, 두 개 하시면 이만 원씩 드리겠습니다. 이만 원, 이만 원 드립니다. 다음은 고아꼬리풀, 고아꼬리풀. 얘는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 고아꼬리풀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월동 잘 됩니다. 고아꼬리풀도. 분홍초롱, 분홍초롱 삼천 원이네요. 분홍초롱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어, 두 개 하시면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오천 원, 개당 삼천 원, 두 개 하시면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미니 비비추, 미니 비비추도 만 이천 원이네요. 미니 비비추 두 개 하시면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미니 비비추, 미니 비비추입니다. 다음은 칼란디바, 칼란디바. 얘는 굵기가 볼펜 굵기 정도 돼요. 제가 키운 지가 한 이, 삼 년 됐거든요. 육천 원입니다. 칼란디바는 월동 안 돼요. 월동 안 됩니다. 칼란디바 육천 원. 꽃이 한참 예쁘게 폈네요. 칼란디바 육천 원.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